이래 동서 나온 거지. 아무튼 너무 고맙다 우리 큰딸. 아, 이거.
사진 같이 있는 것도 찍어야죠, 엄마. 그렇게만 찍은 게 아니라. 그러면 또 누군지 모르니까 여기 있는 거 엄마.
아,
이렇게.
아니, 그렇게 이게 같이 나오도록 해야지.
같이 이렇게 가로로 같이 이렇게 나오더라고.
같이 나오도록?
좀 멀리서 찍어야지, 멀리서.
아, 그럼 동영상 이러면 이래 됐다 저래 됐다 막 이래 되나?
그냥 사진을 찍으세요.
사진 찍으라니, 동영상 찍지 말라.
사진 찍는 게 더 낫겠나?
응.
우리 신랑 좀 찍고 우리 신랑 한 30년 동안 나 잘 지켜주셔서 고마워요. 응? 너무 고맙다.
이야.
오직 자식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 살아온 남편.
30주년을 뭐를 선물을 제대로 해야 되는데, 선물도 못 하고, 왜?
응? 아내한테 아, 아닙니다. 나 당신이 건강하면 나는 나에게는 큰 선물이다. 이게 플란 이것도 비싼 거예요. 이거 작아도.
요거는 좀 말려서 1년에서 5년 정도 사용할 수 있어요.
응.
그래서 안 시들고 이거를 새로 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렇게 해놓은 거야.
응.
그래갖고 걸어놔도 돼.
요렇게 해서 지금 가서 바로 해가 온 거예요? 아니면 뭐 어떻게 바로 해가지고 아 이게 응, 응, 응.
바로 해서 온 거야. 요거는 이미 조금만 전에 만들어 놔 있었었고 그래서 산 거고, 요건 내가 이거는 3일 전에 내가 주문했어.
네가 주문해가지고 이렇게 한 거야?
이거 미리 주문해야 돼.
아,
사진 보내주고 이거 해달라고 하고 다 해줘야 돼. 앞에서 해준 게 아니라 이게 이걸 내가 16일 날 이제 할 거라고 얘기한 다음에 찾아서 했지.
아, 3일 전에. 응, 응. 어떻게 알았어, 네가? 아니, 엄마 결혼기념일 어떻게 알았어?
16일에 알고 있지.
알고 있다고.
전부 이야기했다, 이거
저번에도
아,
잘 말했다.
얘기했잖아.
저번에 언제 얘기했지?
아, 니네 뭐, 얼마나 그래.
내가 어제 당신 내일 우리 결혼기념일 말했지.
같이 앉아서 나도 같이 찍.
잘라, 잘라, 빨리 잘라, 잘라.